이천십팔 학년도 삼월 고이 모의고사 삼십일 번 빈칸 문제입니다. 같이 한번 봐볼게요. Most importantly, 가장 중요한 것은 money, 중심 소재 돈이고요. 돈은 needs to be, 돈의 특성 찾는 거네요. 돈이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을 필요가 있대요. In a predictable way니까 예측 가능한 방식이어야 됩니다. 예측 불가능하면 안 돼요. 근데 역접의 접속사나 그런 거 없이 자연스럽게 같은 흐름으로 이어가는 거죠. 뒷문장이. 그렇죠? 그래서 비슷한 예시를 든 게 precious metals니까 귀금속들은 돈이라고 봐도 무방하죠. 그렇죠? 그럼 귀금속의 특성은 뭐래요? Have been desirable 하니까 이상적이었어요.
쌤, 답 삼 번이에요.
답은 한번 더 지켜볼까요? <laughs> 자, as money, 돈으로서 이상적이었어요. Across the millennia니까요. 백 년을 거쳐서요. 그렇죠? 그러니까 많은 세월을 거쳐서 귀금속이 상당히 괜찮았다라는 거네요. 수천 년을 거쳐서, millennia니까요. 그렇죠? 수천 년을 거쳐서. 근데 not only because but also니까 뭐 때문에 they have intrinsic beauty인데 not only but also 할 때는 but also가 더 중요해요. 일반적으로요. 그래서 물론 내재적 아름다움도 있긴 하지만 뒤에가 더 중요하겠죠. 뭐예요? 귀금속은 exist 존재하는데 fixed quantities니까 고정된 양인 거죠. 그럼 이건 예측 가능해요? 불가능해요? 고정돼 있으니까.
아, 강.
가능하죠. 그러니까 predictable을 fixed로 받아준 거예요. 맞습니까? 그럼 돈의 특성은 예측 가능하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 볼게요. Gold and silver. 금과 은은 enter society, 사회로 들어가는데 at the rate, 속도로 들어가고요. At which 안에 그냥 which 안에 rate 넣으면 되니까 그 속도의 형태로 they are discovered, 발견되어지고 캐내지는 거죠. 그죠? 그리고 세미콜론은 접속사로 보면 되니까요. 그리고 additional precious metals니까요. 추가적인 귀금속은 cannot be produced, 만들어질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럼 양이 많다, 한정된다?
그냥
한정되고 고정되어 있는 거죠. 그렇죠? At least 적어도 not cheaply, 싸게는 생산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미 답에 대한 단서가 어느 정도 좀 나오기는 했죠. 그렇죠? 그리고 commodities, 일용품인데요. Like rice and tobacco니까 쌀과 담배와 같은 일용품들은 can be grown, 재배될 수 있지만 but이 더 중요하죠. 그렇죠? 그 쌀과 담배 같은 일용품은 still takes time and resources니까 시간과 자원이 필요로 하다. 한마디로 쉽게 만들 수 있다, 없다? 없다죠. 그렇죠?
그럼 돈의 특성은 쉽게 만들 수 없고 드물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휘가 드물다라는 뜻을 가진 게 뭐냐면요. 이 번인 scarce가 돼요. Scarce. 이해됐습니까? 뒤에 그리고 이 예시를 세부적으로 들어서 예시를 읽어도 내용이 이해가 될 거예요. 보면 a dictator, 독재자인 like Zimbabwe's Robert Mugabe와 같은 짐바브웨 독재자는요. 아프리카 쪽 나라죠. 그렇죠? 독재자는 could not order, 명령을 내릴 수 없었어요. The government, 정부에게 to produce, 만들어내라고요. one hundred trillion tons of rice니까요. 백조 톤이면 말이 안 되죠, 솔직히. 그렇죠. 그걸 어떻게 다 길러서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불가항력적이었어요, 쌀은요. 그렇죠. 그렇게는 할 수 없었으나 he was able to produce and distribute니까 만들고 분배할 수는 있었대요. Trillions of new Zimbabwe dollars니까요. 수조에 달하는 짐바브웨 달러는 만들어내고 찍어내고 유통시킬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럼 예측 불가능하게 지폐가 너무 많이 늘어나는 거죠. 그럼 돈으로서 가치가 있어요, 없어요? 걔는 없어지죠. 그래서 무슨 얘기가 나오느냐? 여기 잘 이해해 보시면 which, 그리고 그게 너무 많이 돈을 생산해내니까 is why, 이유가 됐대요. 어떤 이유냐? They, 여기 돈 지폐들이죠. dollars가 eventually became more valuable. 더 가치가 있는데 착각하지 마세요. As toilet paper니까 화장지로서 더 가치가 있는 거예요. Than 뭐보다? currency니까 화폐보다는, 즉 화폐로서의 가치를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오히려 가치가 안 좋아진 거를 비꼬아가지고 화장지보다는 조금 낫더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이 번이 답이 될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죠?